23년 마지막 영상은 바로 JEPI의 내년 1월 배당금 소식입니다. 내년 1월 배당금은 0.428달러입니다. 안녕하세요. 다같이 부자되자 다둥이 부자아빠 다부입니다. 어느덧 12월 30일, 올해가 딱 2일 남았습니다. 올해 마지막 영상을 업로드하는데 오늘은 JEPI의 배당금 0.428달러가 발표되었습니다. 저는 23년 목표했던 JEPI 1000주를 달성하고 그에 따른 배당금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감회가 새롭습니다. 첫 월급을 받았을 때가 떠오를 만큼 두근두근한 기분입니다. 오늘 저는 JEPI 1000주를 통하여 저희 경제적 자유의 초석인 월 배당금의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이번 달 JEPI는 주당 0.428달러의 배당금을 발표했습니다. 저는 JEPI 1000주를 보유하고 있어서 이제는 배당 계산이 상당히 쉬워진 추가적인 이점이 생겼습니다. 새해 초에 세뱃돈을 JP 모건으로부터 428달러를 받게 되었습니다. 세금 15%인 64달러를 제외하면 세후 364달러를 수령하게 되는데 현재 환율을 고려하면 약 45만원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JEPI로 수령한 최대 배당금입니다. 이 최대 금액을 갱신하는 달이 24년도에는 더 많이 발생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매달 발생하는 월급의 꾸준한 현금 흐름과 일관된 배당금 지급은 시장 변동을 극복할 수 있는 안정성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를 가능하게 합니다. 아울러 개인적으로는 소득의 증대로 자산을 증대시킬 수 있는 중요한 시드머니의 증대를 의미를 합니다. 이는 24년 내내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현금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월 40만원 소득 증가로 당장 크게 삶의 변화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23년에 40만원, 24년에 80만원, 그리고 7년 후에 산술적으로 단순하게 280만원의 추가적인 현금 흐름을 성공적으로 구축한다면 많은 것이 달라질 것임에 너무나 자명합니다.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구축하면 더 큰 자산을 모으는 것은 비행기가 이륙할 때 가장 많은 연료를 쓰고 높은 고도로 비행할 때 더 적은 연료를 사용하는 것처럼 한결 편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직장인으로 매해 평가를 바탕으로 연봉 협상을 합니다. 매해 최대한 성과를 포장하지만 연봉 협상의 성과가 기대에 충족하는 경우가 대부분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스스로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만들었고 거기에 든든한 JEPI 1,000주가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 줄 것이기 때문에 이미 연봉 협상에 이기고 들어가는 기분입니다. 저는 24년도에도 꾸준하게 배당금을 재투자하고 더 많이 소득을 만들고 더 많이 저축해서 저희 목표를 단계 단계 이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자가 되는 건 저에게 단거리 달리기나 아니라 마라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마라톤을 무사히 완주할 수 있도록 오늘도 묵묵히 걷고 저희 위치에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는 그 어떤 목표도 제가 꼭 달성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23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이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